오늘도 오랜만에 하늘이랑 타워를 찍어봅니다.
요, backstep, backstep.
어, 내가 밟아야 되구나.
너가 밟아야지.
안 돼! 안 돼!
오세요.
네.
나 피가 많이 없다.
아이고. 그러니까 조심해야지 그랬어.
차,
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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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차,
코,
파,
라떼.
파라떼?
몰라. <laughs> 어쨌든 하나, 둘, 셋.
차.
초코, 초코. <laughs> 랄.
맛있어.
<laughs> 그거 맞지?
<laughs>
음?
자,
숑, 숑, 뿅.
뿅. 자,
샤르르. 어, 왜? 어, 에. 야, 에, 어? <laughs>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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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에?
나 왜 이래?
잠깐만, 나 이상한 거 떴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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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래 진짜.
자, 오케이. <laughs>
아우, 진짜 웃기네.
그니까.
아우, 광대야.
광대? 갑자기?
아니, 진짜 광대가 아파.
왜?
아니,
<laughs>
하나,
한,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
아, 일곱,
아, 여덟,
만.
슈렁.
자, 너가 뒤에서 밟아주는 거야.
에.
차 하고 빠르게 와야 돼, 너가.
아, 빠르게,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와야 돼. 안 돼! 안 돼.
근데 너도 어차피 못 지나가.
내가 어떻게 가야 되지? 아.
방법이 있어. 어, 신기하다. 자,
숑. 숑.
뿅. 자,
쇼, 쇼, 쇼.
뿅.
뿅.
뭐지? 일단 뿅.
샤라라. 아, 문자 왔어. <laughs> 아빠 보내.
그 와중에 문자 소리.
응.
자, 하나,
둘. 아, 셋. 넷. 응.
아,
다시요.
스무스하게 통과.
기다려도.
나도 쉬러 갈고 올라가서 기다릴게.
이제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오던 친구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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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
지아야. 아, 오, 미안해. 삐 소리 할게. 삐!
<laughs>
<laughs> 어쨌든 했어, 미처리. <laughs>
에이.
어, 뭐야? <laughs>
<laughs>
나 뭐야, 왜?
이상해.
<laughs> 왜? 어?
어, 됐다, 됐다. 가면 됐지 뭐.
맞아. <laughs>
차, 차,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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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 됐다. 뿅! 딴 사람들 껴있어서 불편해.
그니까.
딴 사람들 그냥 가라 그럴까?
그럴까?
지들 알아서 하라 해.
그래, 그래.
우리가 왜 해줘야 함?
그니까.
저 사람은 왜 올라감?
그니까.
어이가 없네.
대머리라서 미끄러워. <laughs>
아, 우리끼리 가고 싶은데.
그게.
어이가 없네. 어, 이제 간다.
응.
다이빙을 했네. 어, 다이빙을 했어.
왜 하늘이 머리를 밟아?
떼요. 저 사람 왜 저래? 그냥 좀 내려가지.
응.
다이빙을 시켜야겠다. 됐다!
그래? <laughs> 트롤했어.
아, 됐다. 편안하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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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쿠.
빵야!
응? 왔니?
응.
너 진짜 빠르게 와야 돼. 너 그거 누르자마자 와.
응?
와, 지금 빨리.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빨리! 오케이!
오케이!
왕!
<laughs>
그래도 아직 꽤 하네.
뭐래? 코 눌러봐. 여기?
눌렀어.
여기 지나가야 되나봐.
응.
자, 여기 1, 2, 3, 4, 5, 6이 있거든요?
네.
내가 순서대로 눌러주는 건가 봐.
응, 기다려봐요. 1, 1,
1, 1, 2.
2, 3, 4, 5, 6. 오.
완벽해.
나 이거 뭐 너가 다시 일로 와봐.
내가 다시 1, 2, 3, 4, 5, 6을 눌러줘야 돼.
여기를 다시. 응, 눌러.
너가 불러. 너가 불러.
1,
응.
2,
가만있어 봐.
3,
저리 와, 네가 와.
4, 5, 6.
네 핸드폰 어딨어?
어, 저렇게 찾아봐.
됐다.
오, 됐다.
그 아빠 거 아니냐?
가자.
어. 자, 여러분, 순간이동을 해볼게요. 뿅. 자, 순간이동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코인 먹고 싶어.
못 먹어.
응.
여기 들어가야지.
마늘하고 간장.
들어가야 돼. 아빠 뭐해?
나 여기 앞에 있어.
치킨 시키려고.
어, 아, 그래? 알았죠?
얘 치킨 못 먹을 거야.
나 간장치킨.
어?
응.
어휴.
어딨어, 하늘아.
응? 나 여기 있는데?
하늘이.
간장 콩치킨.
마늘이잖아.
어디?
어?
안 보여.
마늘.
저기 있다.
나 했어.
마늘이야?
응.
우리 숨을 만한데 빨리 찾자.
응.
연서야,
아?
나중에.
잠깐.
아우, 더워.
어, 하늘.
아우, 잠깐만.
벌을 들었으니까.
여기 맨 위로 올라오면 트로피 같은 데 있거든?
아우,
빨리 벌을 들었으니까.
거기 컵 안에 숨을래?
대충 더워.
언제 추워?
트로피?
어. 근데 이게 장소가, 근데 잠깐만, 이거 장소가 정해져서.
내 옷도 안 벗어 옷도 그렇지.
아, 기다려봐.
연서 그때 내.
근데 있잖아, 이거 장소가 어차피 이거 바뀌는 거라 우리 숨을 그런 의미가 없는데? 사실 의미가 없었어, 생각해보니까.
헐.
하늘아.
하, 일단 들어가.
응. 하. 오, 이제 끝났다.
오,
최고 생존자가. 헐.
나 술래도 해보고 싶다.
응, 나도. 뭐야, 우리 4명밖에 없어. 이 서버에.
뭐 재미없게. 나 빨리 들어갈까?
딴 썩 끌어자. 그래? 나 영상 킴.
응, 술래가 재미없어.
나 영상 킴.
응,
일로 와, 하늘아. 우리 같이 숨자, 어쨌든.
응. 아, 우리 여기 있으면
나한테 친추 보냈어. 친추 안 받는데, 나.
어, 여기 있으니까 들었습니까?
나 여기 위로 올라가. 어, 여기 안에 숨을 공간 있다. 우리 여기에 숨자.
뭔가 좀 티날 것 같은데.
그래?
술래가 못하지만 하는 데는 그래.
여기 안에 사이에 숨을까?
사이에 꽁꽁 숨어야 돼.
코인 먹어줄게요. 난 꽁꽁 숨었어.
그 사이에
위에서 보면 나 보여? 하늘아?
나 위를 못 봐.
그래?
나 진짜 꽁꽁, 어, 야, 너 여기 있지?
응, 나 여기 사이에 있고.
나다라고.
죽는 시간 5, 4, 3, 2, 1.
나 구석에 숨었어.
오케이.
나중에 좀비네.
응.
나 좀비 구경하고 있어. 혹시나 찾을 수도 있으니까. 야, 저기 사람 대놓고 보이는데?
그리고
<laughs>
나도 구석에 있어야겠어.
좀비 두 마리야?
잡혔나? 잡혀서. 나 점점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해.
그래?
응. 숨어있는 사람이 지금 7명이야. 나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나 점점 가까워. 너 밑에 몇 피트 있는지 한번 봐봐.
20피트.
그럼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데?
어, 나 점점 멀어지고 있어. 야, 우리 다른 기구야. 다른 기기.
응.
우리 진한 주황색인데 실내가 있는 데는 그 핑크 색깔이야.
세상에.
그래?
응. 여기 사람 대놓고 보이는데?
어, 좋냐? 딸 안 더워?
안 더워.
아빠 지금 땀이 이렇게 많이 흘리냐?
그래? 뭐야, 몇 마리가 잡힌 거야, 지금?
고기 잡아?
아니, 그거 아니야, 아빠. 숨바꼭질. 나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응.
멀어지고 있다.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우리는 못 찾을 거야.
나 점점 가까워졌다.
어, 아, 잠깐만.
왜?
좀비로. 지나쳤다, 지나쳤다.
어,
야, 다른 좀비 들어왔는데?
안 돼.
6시 44분 도착 예정이래.
알았어. 어.
어,
아, 어떡해. 나 지금 10피트야.
아, 그래.
오, 아,
잡혔어?
아우, 잡혔다.
어, 나 10, 9, 10, 11, 19, 11, 19, 8, 7, 5, 4, 6, 7, 6, 8, 4, 7, 9, 7, 4, 3, 4, 3, 4, 3, 4, 3, 4, 3, 4, 3, 4, 3, 4, 3, 4, 3, 4, 3, 4, 3은 아니야.
<laughs>
나 3피트 떨어져 있어. 좀비다.
야, 너 근처에 있는데 좀비 진짜 몰려 있어, 근데.
그러게.
아니네?
좀비 꼈는데?
<laughs> 나야.
아, 나 잡지 말아줘. 아! 안 돼!
<laughs>
나 158초 동안 생존했다.
그니까. 아우,
내가 1등이다. <laughs>
잘했어.
아, 나 술래되면 좋겠다. 술래 재밌을 것 같아.
그니까.
이번에는?
표준?
아, 표준.
아.
표준이 제일 재밌긴 하겠네.
응, 재밌긴 해.
표준, 표준, 표준.
중, 중, 응. 어, 비행기 좋아. 오케이, 좋아. 비행기 좋아. 좋긴 좋아.
좋은 거야? 아, 비행이 좋은 거야?
응. 숨을 때 좀 많아.
오. 근데 술래가 나라면?
어. 어? 어? 나야?
어? 너야?
헐! 대박!
헐. 너야?
헐.
Oh my god. 야, 너 어떻게 보여?
나 그냥, 그, 술래만의 공간?
오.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너무
난 걸릴 줄 상상도 못 했는데.
그건 나도야.
헐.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너무 싫어.
그럼. 바이바이.
원래 나만 잡지 말아줘.
응.